아, 형님.
진짜.
요즘 세상이 좀 좋아졌다고 느껴진 게 뭐냐면 옛날에 제 썸타다 왔었을 때만 하더라도 차 정보 찾으려 그러면 진짜 한 땀 한 땀 다 찾아야 됐거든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도 챗GPT가 있었지만 그렇게 정답률이 높지가 않아가지고 그런 차들 있잖아요. 막 이연식 때 피해라, 이연식 때 피해라. 근데 오늘 차가 딱 한 번씩가 나오더라고요. 이연식은 사도 된다고.
<laughs> 전기형이 또 그지? 미션이 좀 이슈가 있어가지고.
맞아요.
근데 이제 오늘 추천드릴 모델은 여러분들 또 국산 SUV 오랜만에 가성비로 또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중요한 건 이제 얘가 후기형으로 넘어오면서 이게 2.2의 4륜구동. 그러니까 생각보다 매물 자체가 지금 후기형의 4륜이 없더라고.
음.
딱 단지 하나 있어가지고 오늘 추천드릴 건데, 금액도 저렴하고 오늘 부담 없는 SUV를 한번 진행을 해볼 겁니다. 가성비 추천 매물 오늘 코란도 C 야무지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이 차량도 저희가 한때 굉장히 많이 팔았던 모델이에요. 코란도 C, 알티마, HG 그랜저 SM6 두루두루 참 많이 팔았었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약간 옛 생각도 나면서, 근데 이제 기존에는 이렇게 후기형보다는 전기형 버전 모델이나 4륜보다는 2륜구동이 많았었는데 오늘 여러분들 등급이 2.2 4륜의 RX 최고급형 등급입니다.
<laughs>
이러면 또 못 참죠. 자, 국산 SUV 1000 언더로 많이들 알아보고 계실 텐데요. 오늘 준비한 추천 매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년 3월 등록의 주행거리가 14만 9천 킬로고요. 사고 이력에서는 완전 무사고 모델입니다. 뉴스타일 코란도고요. 2.2 4륜구동의 RX 최고급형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요거 진짜 매물 귀하거든, 진짜.
네.
오늘 준비한 금액은 790만 원, 790만 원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란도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저는 코란도 C를 좀 좋아했던 포인트가 이 뒤에서 쫓아오는 거 보고 있으면 웃고 있는 것 같아요. 생긴 게 약간 아치 그리면서 되게 웃고 있는 것 같이 생겼거든요.
<laughs> 아, 그래?
네.
뭐 물론 이 쌍용이란 회사는 뭐 SUV 전문 회사고 지금은 이름이 KGM.
네.
너무 언급을 안 해가지고, 예.
<laughs>
요즘에는 뭐 토레스 좀 팔리는 것 같고, 중고차로는 사실 이제 요 정도 사이즈, 뭐라고 표현해, 딱 중형급 사이즈에서는 코란도가 진짜 많이 판매가 됐었고, 근데 요 차가 지금까지도 잘 팔리고 인기가 많은 이유가 금액 대비해서 요런 또 프로필은 없어. 왜냐면 연식 17년식에다가 4륜구동의 최고급 썬루프까지 올라가져 있는데 오늘 790이다. 이러면은 감사합니다. 요런 느낌입니다. 자, 코란도 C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제 전면부는 이렇게 부분 변경이 좀 돼가지고 헤드램프나 이런 것도 좀 날렵하게 좀 바뀐 것 같고, 디자인은 정말 무난해, 그지?
그죠?
정말 오랜만에 저희가 1000 언더의 SUV 간 것 같아요. 준비한 것 같아가지고, 게다가 또 4륜 구동까지도 지원되는 모델. 약간의 조금 걱정되는 거는 조회수가 좀 안 나올까봐. <laughs>
3천? <laughs>
그쵸? 앞타이어 잔유량 한 30, 40% 정도 남아있고, 저희가 오늘 또 외부 차량도 또 진행하고, 예, 와가지고 통풍까지 있어요. 운전석 내비, 썬루프, 예, ECM까지.
오.
야, 국산 요 정도 등급의 요 정도 옵션이면 thank you죠. 예, thank you고, 뒷좌석 열선까지도 올라가져 있죠.
뒤에도 시트 상태도 깔끔하고, 생각보다 우리 지금 국산 현대기아 SUV 자체들이 워낙 장가율이 좋아가지고 우리가 790, 약 800으로 살 수 있는 SUV가 마땅치는 않습니다. 정말 기대할 수 있는 거는 투싼 스포티지 정말 오래된 것들, 아마 한 13년이나 14년씩 뭐 요 정도 때 가야지 가능하고. 자, 이렇게 코란도 C 2.2, 그 뭐 차량 사이즈 대비해서 CC도 좋죠. 2.2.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도 있고요. 6대4 폴딩도 가능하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그래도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누유되는 부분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또 꼼꼼하게 점검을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 자, 오랜만에 준수야 요거 국산 SUV 1000원 더 갖고 왔는데 느낌 어때? <laughs>
저도 근데 너무 반갑긴 합니다. 옛날에는 노이로제 걸렸거든요. 막 아이신 미션이냐 비트라 미션이냐 이걸로 댓글을 해서 엄청 욕먹어가지고.
<laughs> 맞아. 저희가 또 판매 차량들이 싸야 뭐 1000만 원대 이렇게 또 판매가 되고 있고. 가성비 매물입니다. 실내 옵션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윈도우 버튼 접이 부분 올라가져 있죠. 시트는 수동이라고 보시면 되고, 4륜 구동 제어할 수 있는 버튼부터 VDC 전방 센서 열선 핸들 기능까지도 있고요. 왼쪽에는 볼륨, 크루즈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주행거리는 14만 9천 킬로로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 선루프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ECM까지도 있고, 내비는 아틀란으로 올라가져 있네요. 후방 카메라도 있고. 자, 버튼류들 이렇게 올라가져 있고, 공조기 에어컨 버튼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열선 통풍까지, 예. 운전석에만 통풍까지 추가 지원이 되어 있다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코란도 C 타니까 감회가 새로운데요?
핸들인데 되게 가볍다. 핸들 자체가 많이 좀 가볍네요. 그리고 정말로 요 코란도 C 요 등급에는 4륜구동 진짜 저희가 많이 못 봤어요. 4륜구동에 특히나 이제 여기 17년식 이렇게 붙어는 좀 모델이 앞부분이 좀 페이스리프트 되거든요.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옵션도 뭐 요 정도면은 그지?
네.
뭐 내비 버튼, 열선 ECM 선루프까지 아주 부족하지가 않고, 주행거리는 뭐 14만 9천, 뭐 15만 킬로대 이제 보고는 있는데, 예. 코란도도 약간 무적 같은 이미지잖아.
아, 그런가요?
약간 뭐 키로수, 그냥 뭐 베라나 모하비 요 정도 아니어도 그래서 생각보다 키로수 많은 모델들도 많이 타시더라고. 왜냐면은 이제 유지비적인 측면에서 사실은 연비도 얘도 또 잘 나오고 하니까 그냥 부담 없이 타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사회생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우리 동민이가 첫 차를 딱 코란도 C 요 차 샀거든?
아, 그래요?
동민이가 저 전 이렇게 저희 PD였거든요. 지금은 이제 요거 맥스크루즈 타고 저기 삼겹살집 하고 있는데 자영업이라 좀 힘들다고 합니다.
맥스크루즈?
<laughs> 아무튼 근데 이제 이게 다들 이런 것 같아요. 여기 있으면 좀 이제 이 금액 대비 가성비를 많이 보다 보니까 왜냐면은 지금 790, 800으로 정말 냉정하게 투싼이나 산타페를 가기에는 너무 올드된 것 같아. 그래서 사실은 걔네들이 코란도보다 뭐 차량의 성능이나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월등히 좋으면야 뭐 사겠지만 안 그렇거든.
그죠?
정말로 뭐 요 정도 등급의 코란도가 됐건 뭐가 됐건 거의 기능이나 이런 거에는 제가 봤을 땐 되려 이제 코란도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예. 특히나 이거 엔진 자체도 2.2 엔진 이렇게 올라가져 있어가지고 참고하시면 되고, 또 기존에는 없었던 점검까지 꼼꼼하게 해드릴 테니까. 자, 오늘 준비한 코란도 C 영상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추천 모델 코란도 C입니다. 금액은 790만 원에 진행할 거고요. 4륜 구동 모델 옵션도 꽤 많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